이현종 의원님, 어, 금도를 넘었다 이 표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네, 제가 일단 우선 지적하면 금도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금도는 다른 표현이죠. 사실 표현 자체가 잘못된 거죠.
네, 다른 표현입니다. 네, 그 잘못 쓰고 있는 겁니다. 금도라는 거는 다른 사람들 포용한다는 이런 의미인데 지금 금도라는 표현을 전혀 잘못 쓰고 있다는 생각이 들고, 한동훈 장관을 보고 이상한 장관이라고 그러면, 그러면 매일같이 탄핵 탄핵하는 이 김용민 의원은 이상한 국회의원인가요? 자, 저는 오히려 국회의원 하면서 아마 김용민 의원은 처음부터 끝까지 탄핵을 위해서 이 활동하는 국회의원 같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지금 민주당의 티에프팀장을 맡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본인 계속 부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동훈 장관 탄핵, 검사 탄핵, 지금 뭐 검찰총장 탄핵, 그냥 입만 열면 그냥 탄핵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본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그 이야기를 보면 이, 이 탄핵 위헌정당 문제에 대해서 이게 굉장히 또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이 이야기하는 탄핵이나 그러면 정부, 즉 법무부가 할 수 있는 권한이 뭐냐면 바로 위헌정당 심판 청구거든요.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통진당에 대한 위헌 심판 청구. 예전에 황교안 법무장관 시대에서 결국은 이제 통진당이 해산됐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한동훈 장관이 위헌정당 하겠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정부가 가진 권한이 그런 것이고 국회가 가진 탄핵인데, 만약 우리가 위헌정당을 이야기를 하는 거하고 그 국회의원들이 탄핵 이야기하는 거 똑같지 않냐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만큼 탄핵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걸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인데 그걸 가지고 지금 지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요, 이 탄핵이란 이야기는 굉장히 무서운 단어입니다. 뭔가 이게 법률적으로 이게 사실은 할 수 없는 뭔가 국회의 힘으로 권한을 빼앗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대표적으로 이 박근혜 전 대통령 결국 탄핵 소추가 됐고요. 탄핵이 됐고, 노무현 전 대통령 어땠습니까? 결국 그때 결국 탄핵 자체가 안 되는 바람에 대통령 권한이 직무가 정지가 됐습니다. 자, 그걸 경험한 정당이 바로 민주당입니다. 그런 민주당이 이제 와서는 그냥 본인들의 힘이 있다고 계속 지금 검사들, 검찰총장, 장관, 대통령 탄핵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직 당의 목적이 그냥 탄핵을 위한 건가요? 정말 제발 이럴 기회에 마지막 지금 이십일 대 국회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발 좀 민생 법안이나 좀 통과를 시키고, 지금요 역대 국회를 보니까요 이 법안 통과율이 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지금 이십일 대 국회가. 제발 좀 탄핵 탄핵 하시지 마시고 정말 국민들이 필요로 하는 경제 관련된 법안들 그거나 좀 빨리 좀 통과시키십시오.